자, 오늘 첫 야구, 네, 오늘 첫 야구, 야외 야구장에서 이렇게 첫 연습을 했는데 어떠셨나요?
아, 진행을 하시나요? 어, 너무 재밌었어요. 실내보다 야외가 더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이렇게 야외에서 했으면 좋겠어요. 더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고, 네, 더 연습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저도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었고, 즐- 즐거웠고요. 어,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걸 또 깨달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모델 임아린입니다. 오늘 야외에서 첫 훈련 참여했는데요. 어, 맑은 공기와 함께 뛰어놀 수 있는, 뛰어노는 느낌으로 훈련해서 되게 좋았어요. 초등학교 때, 중학교 때 그런 공놀이 할 때 빠지지 않고 꼭 했거든요. 남자애들이 집 앞에서 야구하고 있으면 같이 껴달라고 하기도 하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더 나은 야구 선수로, <laughs> 야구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